What life was like through photographs and trying to recreate images life gives us from our past.
어, 엄청 많은데?
And sometimes it's sad song.
그 핫타임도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어서오세요, 일개미님. 어, 저희 길드요. 왜 그러세요, 아플루님. 이거, 아, 잤다고, 이거. 근데, 핫타임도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, 네드리님? 봉달님 어서오세요. 핫타임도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? 네드리님? 맡기다 말 때 마침 맞은 뭔 말이요? 아, 그거, 승률 때문에 그런 건가? 그냥 하라고? 유신은 마법덱에 쓰여요. 마법덱, 그리고 극악에 쓰여요. 카이벨. <laughs> 나, 네드리님 안 계신가? 그냥 해야 되나, 그럼? 해볼게요, 그럼. 게임닉 세나 레이첼이요. <clears throat> 루트, 어, 바람님 어서오세요. 재료를 맡기다 티귿 아니야? 페페. 해피하룬 갑니다. 하룬, 나무닌겐. 아, 아, 체리드 승률 오십 퍼센트 오십 판도 안 했는데. 글쎄요. 에스파다. 아, 베스킨 마벨 갑니다. 스니퍼, 오 사람들이 나오네요. 어, 봉황 아론 갈게요. 에스파닥. 레이. 아론 토키. 카린. 아론 바론 갑니다. <clears throat> 블랙로즈. 아론 키티 가요. 링링. 아캥이. 아론 비스킨 갑니다. 아, 뭐야. 아, 뭐야, 이게?
네드리님 계세요? 네드리님 계세요? 어, 덱주인분 없어요, 지금? 덱주인분 없어요. 이게 왜 고인이야? <clears throat> 아, 오, 축하드립니다. 와, 네, 유튜브 가겠지. 축하드립니다. 이야, 갑자기 튀어나오네. 이번 주 쿠폰 번호 일오공팔삼에이요. 아니, 아니, 근데 네드리님 고마운 건 알겠는데 왜 욕을 하세요, 저한테? 어? 왜 저한테 욕을 하세요, 고마운 건 알겠는데. 이게 뭐지? <laughs> 왜 저한테 욕을 하시죠, 고마운데. <laughs> 아, 나는 딴 걸 원했는데 왜 손오공을 뽑았냐? 팔아줘라, 어. 음, 고맙다, 뭐, 대충, 어. 일단 줬으니까 쓰긴 할 텐데 내가 원하진 않았다, 뭐, 이런데. 계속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또, 저분 또 나, 또, 또 먹다가 또 하셨네. 찰스 자크 갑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도 웃다가 나가시더니. 베인, 뭐 이제부터 편하게 갈게요. 끝보 스모키 갑니다. 육, 육성 삼십 렙 백만 원 준대요. 유이. 아, 상황은 모르겠다. 뚜뚜를 갑니다. 아, 인기님 진양 자러 갔죠 뭐. 무송! 오늘 그각은, 어, 그, 밍밍부진의 풍년, 스파이크, 유신, 니아, 이렇게요. 사상들 합성 갑니다. 헉, 뭐 다 하는 거야, 이 사람들? 루디를 왜 팔았어? 뭐 다 하면 돼요, 네드리님? <clears throat> 혹시 비버님 그거 저작권 없는 딴딴 노래 저한테 이따가 주실 수 있나요? 네, 유라님 휴대폰으로. 이런 거 하나 뽑아도 되죠, 그치? 손오공 나왔으니까 이런 거 하나 뽑아도 <clears throat> 되죠, 그쵸?
오성은 괜찮아요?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성은 괜찮아요. 여기 코코들 있으니까 나오나 보다. 오성은 괜찮아요? 난 제이브 팔음. 제이브는 너를 갖다 팔고 싶었을 거야 아마 속으론. 이 노래 잘못 나왔다. 잠깐만. 이거 왜 잘못 나왔다. 이게 왜 나와? 카린. 손오공도 있으셨나 하나? 샤오랑 조커 갈게요. 크리스 백만원. 크리스 좋은데 왜? 나 크리스 쓰는데 골트장에서. 아니야, 뭐 오성 괜찮아. 아직 오성은 괜찮아. 육성만 아니면 되니까. 리나 유신 갑니다. <clears throat> 저작권 없는 부금이요? 아 진짜? 저기 그거 아이고 미안합니다. 알리 미안해요. 저 뭐야? 뭐지 저게? 왜 올렸어? 아 룬티스님 열리셨구나. <laughs> 아니에요? 그거 저기 누구야 베타님 저희 비버님 쪽으로 해서 좀 보내주세요. 저는 방송 중에 밖에 정신이 없어서. 네, 감자세나님 푹 주무세요. 오성은 괜찮아. 육성 아니잖아요. 머리인가 이게 뭐야? 뒤에 거적대기인가? 유신이랑 소, 아, 백각이랑 속여 갑니다. 남은 인겐. 아리엘 얘는 빨리 각성시켜주세요. 마음이 커지기 위해서. 백각백각 가라고? 그럼 백각백각 안 가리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백각백각. 스니퍼. 유신이랑 미니, 아니다. 좋아, 유신이랑 초선이 갈게요.
아까 이쿠 노래 틀어서 나왔나 보다. 미안해요. 얘는 각성되면 좋아질 거라고 하네요. <laughs> 샤오랑 아스라 갑니다. 아니다. 남자랑 여자. 샤오랑 백룡 갑니다. 댄스 타임. 왜 자꾸 나와 얘 진짜. 오성이라서 괜찮을 거예요. 초선이랑, 아니다, 코코랑 밍밍 갈게요. 코코, 코밍, 코밍. 풍년! 풍년맨. 초선이랑 조커 갑니다. 노우 마셸이 뭐예요? 뭐 이상한 거 보였는데 방금? 아, 소이, 속이, 고이. 진짜 안 좋은 거 다 나온다, 오성 중에서. 오성 중에 안 좋은 거는 골라서 다 나와. 아스라랑 에스파다 갈게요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안 좋은 것만 골라서 나올 수가 있지? 이상한 칼 돌리는 거 같은데 관우인가 이거는? 그러네, 관우네요. 맞아, 치즈 치면은 모바일은 좀 스포 당할 수 있어요. 초선이랑 니아 갑니다. 네, 그치, 좀 그런 게 있어요. 풍년맨. 야, 오성은 진짜 안 좋은 것만 다 골라서 뽑았다. 진짜 너무하다. 오성, 뭐, 그래도 그나마 쓸만한 게 카론 카린밖에 없네. 관우?
안녕하세요. 평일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아프리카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. 아프리카 이첼이 검색해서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자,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합시다. <laughs> 들어가세요.